옛날에 지주들 이렇게 큰 집안들이 있잖아요. 사랑채가 엄청 넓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묵다 간대요. 개중에는 뭐 진짜로 시서화에 능해서 그 지주인 그 참판하고 시도 쓰는 사람도 있을 거고, 돈 많은 지주 아들을 어떻게 사기쳐 먹어서 땅이나 뺏어 보려는 놈도 있을 거고. 근데 다 받아줬답니다. 진상인 진객도 있고 조용히 묵어가는 고객도 있고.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고객한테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건데 이 사람들이 있을 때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것 같아요. 개중에 이 사람이 뭐 시료를 낼 수도 있고 떠나갈 수도 있고, 난 열심히 해도 또 진짜 잘 안 풀릴 수도 있는데 내가 최선을 다해주면 그걸로 되는 거예요. 아까 제가 이제 그 서울대 교수 고객들이 많았는데 암연구소에 있는 교수님 제 고객이었어요. 고객관리 차원에서 가끔 찾아가죠. 소개 좀 받으려고. 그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김 선생은 되게 보람이 있고 행복할 것 같다고. 그래서 아, 왜 그러시냐니까 자기들이 이렇게 뭐 암을 연구한다고 날밤을 새도 이, 삼 년에 하나 제대로 된 뭐 신약이나 새로운 물질이 나오지 참 쉽지가 않다. 근데 김 선생은 사람한테 반드시 필요한 일을 매일매일 전하고 다니니까 얼마나 행복하냐. 어, 가슴이 뭉클하더라고. 노인네 껴안을 뻔했어. 지금 뭐 잘해오고 계시지만 목표를 핏빛처럼 선명하게 만드시고 간절하게 하세요. 계약이 안 되면 나오지 마세요. 누가 그랬냐면 제 얘기를 하세요. 주제는 이겁니다. 사람에게 반드시 필요한 일을 매일매일 전하고 다니는 행복한 일을 하는 게 우리가 하는 일이에요. 그리고 분명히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. 떳떳한 일이고 내가 행복한 영업을 하자.